네, 이렇게 부동산뿐만 아니라 차기 정부에서는 원자력 발전 강국 재건을 공약했던 만큼 국가 에너지 정책에도 큰 변화가 예상되는데요. 특히 우리 지역은 원자력연구원과 카이스트 등 원전 연구 기반과 많은 산업체들이 있는데 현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크게 위축됐던 원자력 산업계와 연구계는 무너진 생태계 복원에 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. 김진호 기자입니다.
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앞으로 오 년간 추진할 에너지 정책의 핵심은 탈원전 폐기를 통한 원전 강국의 재건입니다. 윤 당선인은 선거 기간 내내 현 정부의 탈원전 정책을 강도 높게 비판하며 원전 중심의 에너지 정책 전환을 약속했습니다.
탈원전에서 보듯이 이 민주당 정권은 세계 최고의 기술도 내던져버리고 사장시키는데 어떻게 새로운 산업과 새로운 과학을 일으킬 수 있겠습니까?
이런 윤 당선인의 대선 승리로 원전 관련주가 반등하는 등 원전 산업계 전반에 온기가 감돌고 있습니다. 탈원전 정책으로 움츠러들었던 원자력 연구 중심 대덕특구에서도 대선 이후 달라진 분위기가 뚜렷합니다. 무엇보다 육십 년 넘게 쌓아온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 역량과 기술 경쟁력을 지켜낼 수 있게 됐다는 데 안도하는 모습입니다. 망가진 인재 육성 시스템을 바로 세움으로써 연구 생태계 복원과 기술적 진보를 끌어낼 수 있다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.
특히 요즘 탄소 중립, 뭐 에너지 안보 이런 관점에서는 누구보다도 가장 역할을 할 수 있는 에너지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부 정책이 이제 그런 원자력 역할을 인정하는 방향으로 가면 어, 그에 따른 기술 개발을 하는데 보람을 많이 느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
이런 기대감 속에 원전 생태계의 완전한 복원을 위해서는 사용 후 핵연료 처리같이 풀어야 할 과제도 적지 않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. TJB 김진호입니다.